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01장 찬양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에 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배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오늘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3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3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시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이 하셨으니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하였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아멘. 오늘 본문 1절 말씀에 보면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라고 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거룩한 자들이 되었지요. 거룩한 자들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1절 하반절 말씀을 보니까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라고 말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리고 오늘을 살고 있는 예수님의 자녀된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님을 깊이 생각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예수에게 관심을 가지라, 예수를 보고 깨달으라 라고 말할 수 있지요. 또 깊이 생각하라 라는 구절은 주목하다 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주목하고 그분에게 관심을 집중하라 라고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히브리서 2장 18절 하반절 말씀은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는 분이 우리 중보자 되시는 예수님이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힘드시거나 또는 고통 가운데 시험당하고 계시는 분이 혹여나 있으신지요? 고린도전서 10장 13절 말씀에서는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저와 여러분이 시험 당할 때 우리를 도우시고 피할 길을 열어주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바로 우리이지요. 우리의 생활은 때로는 죄와 실수로 얼룩져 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포기하고 살아가는 데 있습니다. 우리 자신이 바르게 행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예수님과 하나님 주신 말씀을 묵상하며 알아가야 하고 우리가 어떤 상황에 놓여 있든지 우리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려움과 시련에 처하게 될 때 오늘 본문 1절 하반절에서와 같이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라는 말씀을 떠올리며 과연 예수님이라면 지금 나에게 닥친 이 상황 속에서 어떻게 또 어떤 마음을 품으셨을까? 우리는 우리 마음 가운데 이러한 질문들을 계속해서 해보아야 합니다. 이런 질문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의 변화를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을 나타내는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이어지는 2절로 4절 말씀에서는 모세와 예수님을 말하면서 존재론적으로 모세보다 우월하신 예수님을 히브리서 기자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2절에서는 모세와 예수님 모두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한 자들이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이 신실하다라는 뜻이 무엇입니까? 신실하다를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면 믿을만하고 충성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기대를 저버린 적이 한 번도 없으신 믿음만을 가지고 충성되게 일하신 분이셨습니다. 우리가 성화되어 간다라는 것이 바로 이런 모습이지 않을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가는 것. 어떤 모습을 닮아가야 합니까? 한결같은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마음, 변하지 않는 마음, 믿음직하고 충성된 모습이 아닐까요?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예수님을 닮아가는 모습, 이 모습을 세상 가운데 보여주기에 앞서 우리는 먼저 우리 내면을 우리 스스로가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믿음직하고 하나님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신실함을 가지고 있는가? 우리는 사람인지라 이런 질문을 우리 스스로에게 던지면 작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쓰러지고 넘어져도 끝까지 하나님을 붙드는 모습이 더 중요한 모습이지 않을까요? 그 모습 속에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과 함께 마음과 생각이 그리고 저와 여러분 삶이 움직여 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3절 말씀에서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이 모세보다 뛰어나신 이유가 어디에 있는지 비유를 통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본절의 말씀은 피조물과 조물주를 표현한 내용입니다. 모세와 예수님은 신분적인 격차가 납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 모세는 절대적인 존재이지요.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 그리스도인들이 생각하는 그 뛰어나고 절대적인 존재인 모세보다 더 뛰어나시고 더 절대적인 존재가 계신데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버리고 유대교로 돌아가고자 하는 당시 히브리 그리스도인들의 그 흔들리는 신앙을 진정시키기 위한 말씀이었다고 할 수 있지요. 히브리 그리스도인들은 왜 믿음이 흔들렸습니까? 예수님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믿음이 흔들리는 이유가 그렇다면 무엇 때문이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예수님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 자신을 드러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말씀 안에서 믿음을 지켜가길 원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확고한 믿음으로 살아가야 하겠지요. 그렇게 저와 여러분의 삶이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4절 말씀에서는 집마다 집 지은 자가 있듯이 만물을 만드신 이가 하나님이심을 말합니다. 만물에는 사람도 포함되겠지요. 그런 의미로 우리 자신을 본다면 우리 또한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과도 같은 존재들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끝까지 믿음을 지킨다면 우리는 그 집을 지으신 자의 구성원이 될 수 있습니다. 모세도 집을 지으신 자의 구성원으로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한 것이지요. 5절 말씀에 설명합니다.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하였고, 모세는 만물을 지으신 자의 종으로서 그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신실하게 충성되게 감당한 것입니다. 하나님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할 때 모세는 신실했습니다. 모세와 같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도 맡겨주신 사명이 있을 줄 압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리고 나 자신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에 신실함으로 응답하고 계신지요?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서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신실함을 우리가 먼저 보여드려야 합니다. 이어지는 6절 하반절을 보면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소망의 확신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우리 소망의 자랑은 또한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세상의 것을 하나님 주신 축복이라고 착각하며 살 때가 있습니다. 우리 입장에서 세상에서 주는 여러 가지 유익들, 또 부와 또 명예가 우리에게는 축복처럼 느껴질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그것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멀어지게 만들 수 있는 시험과도 같은 존재다라고 말할 수 있겠지요. 우리가 소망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이 땅에 속한 것이 결코 아니지요. 우리의 소망은 하늘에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이 땅에서의 삶을 나그네 삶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나그네 삶이 어떤지요? 잠시 왔다 다시 돌아가야 하는 삶입니다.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오래 살다가 우리는 분명히 우리의 본향으로 다시 돌아가야 할 때가 오게 됩니다. 나그네 삶에서 소망을 이 땅에 둔다면 우리의 마지막 날, 우리는 무엇으로 확신을 삼고 자랑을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보다 앞선 믿음의 선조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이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다 헛되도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헛된 것을 쫓고 그것에 마음을 두고 살아가고 계시지는 않는지요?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의 나라에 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둔 확신을 갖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 확신 속에 이 땅에서의 삶이 조금은 힘들고 어렵더라도 오늘도 우리는 감사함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고통과 고난은 결코 찾아오지 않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있어야 하는 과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고통과 고난이 우리의 천국 소망을 더욱더 확신 있게 만드는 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천국의 소망을 둔 자랑으로만 우리는 우리의 고통과 고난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믿지 않는 자들이나 믿는 자들의 형통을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고 나에게 이만큼의 행복과 기쁨을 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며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을 끝까지 붙잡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과 신앙 그리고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이 땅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신실함을 보일 수 있고 지켜갈 수 있는 우리가 그리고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노은중앙교회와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를 기억하여 주시고 나라와 지역 가운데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늘 함께하여 주옵소서. 수능 시험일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수험생들 마음 가운데 평안함을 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수험생들을 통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들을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또한 임직식을 앞두고 있습니다. 교회에 세워지는 일꾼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에 시원함을 드리는 얼음 냉수와 같은 충성된 일꾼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질고로 어려움 당하는 믿음의 가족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임하게 하여 주셔서 영과 육이 기뻐 뛰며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가족들 마음 가운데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전에 나와 기도하는 믿음의 가족들의 간구를 들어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삶 가운데 가득가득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